자, 반갑습니다. 삼박건입니다. 오늘은 프레디, 자, 돈 한 3천 몇백원 내고 돈 내서 낸 건데 이게 이름이 모르겠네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많이 해봤어요.
박건호 hi.
이거 컴퓨터라는 뭐라고 하던데 이거.
네, 여러분
<laughs> 김범
이거 진짜 깜짝 놀라. 소리 진짜 커. 나도.
옆에 김범진 TV님이랑 조건호 TV님 있고요.
야, TV, 야, 셰프TV 봐봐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김보현TV의 김버지입니다.
아니, 아직은 안 없어졌는데 아직은 안 없어져.
다른 방 가? 야, 배터리 별로 없다. 좀 아껴.
아니, 배터리 이거 너무 너무 달아 이거. 배터리 너무 단다고.
나 봐봐, 봐봐.
이거 배터리 다 달면 나 진다고.
하지 마.
나 봐봐, 봐봐, 봐. 얼마나.
얘 세 명인데 이 세 명이 이거
알아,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야기까지 다 알아.
나 혼자 1, 2판 깼는데.
알아. 그러니까 얘가 아직 안 없어졌잖아.
한 1번까지 한 7번까지 깼어.
형 나랑 이 컴퓨터를 안 쓰고 있는데 배터리 단다?
알아, 배터리 엄청 달아 이거.
1?
지금 벌써 89km야. 아니,
예, 말해봐.
아이, 보지 마.
보지 마.
사라졌다. 아니구나.
야, 보지 마, 그냥.
아, 무서워.
아니, 안 보면 내가 질걸?
아야, 좀 아껴.
너 올래?
배터리 너무 없어지는 거 아니야?
이거 엄청 어려운데 조금 연습해 보도록 하자.
뭐야?
아직 안 없어졌거든. 근데 원래 이쯤이면 원래 움직이는 건데 왜 안 움직이지?
배터리 달게 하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1일째라고 봅시다. 그냥 다리 4일째인데 바로 왜 보니가 없어져가지고 나 깜짝 놀랐는데.
야, 프리비자 7 나왔대. 7까지 나왔대.
맞아, 맞아, 나왔어. 진짜 어려워, 프레디 피자가 7. 아마 더 엄청 어려울 건데, 생각해.
형 소리 좀 소리.
저 지금 망할 것 같습니다. 아니네? 왜 하나도 안 움직이지? 신기방기.
밥 먹어.
알았어.
네. 밥 먹자.
이거 2탄으로 올릴 테니까 마지막으로 올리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